안녕하세요. 바둑에듀입니다. 벌써 열한 번째 네줄 바둑 문제이네요. 이번 문제는 감사하게도 구독자 이천 명을 넘어서서 내게 된 문제였는데요. 많은 분들이 정답을 찾으려 노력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풀이 영상으로 정답을 소개해드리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시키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흑이 먼저 누워서 어떻게 백을 다 잡는지 문제였는데요. 한번 지금부터 풀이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요. 흑이 이렇게 따내는 수는 어떨까요? 단수되어 있는 오른쪽 제일 아래에 있는 백돌을 따내면 그 다음에 백의 차례일 때 백이 따낼 수 있는 돌이 보이실 거예요. 그렇죠? 바로 여기 여섯 개의 흑돌이 단수가 되어 있는 모양에서 백이 따내면 아주 많이 잡혔죠? 이렇게 되어서는요, 흑이 도저히 이길 수가 없는 모습입니다. 따내도 되고 가만히 있기만 해도 이것은 흑이 다 잡힌 거예요. 집이 흑이 없죠. 백은 집이 있는 반면에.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수로 이렇게 따내는 수는 실패고요. 그러면 이 수는 어떨까요? 이 수를 두면은요, 역시 백이 따냅니다. 따내면 그 다음에 다른 곳을 두어도 흑이 단수가 되어서 이것은 절대 백을 잡을 수가 없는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요, 지금 두 가지가 잡이 틀렸고 이 수도 역시 백이 따내기만 해도 더 이상 후속수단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 두지 않아도 돼요. 사실은 여기서 백이 더 두지 않아도 이미 흑은 다 잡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정답은 수는요, 바로 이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를 두면요, 백한테 일부러 다섯 점을 잡아라, 이 수인데요. 그 다음에 흑의 수가 준비되어 있는 수가 있습니다. 바로 후절수로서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아주 재미있는 수순인데요. 이렇게 돌을 일부러 다섯 개를 주고 백이 따낼 수밖에 없죠. 여기서 백이 다른 곳을 두면은 흑이 따내니까요. 백도 여기서는 따낼 수밖에 없어요. 내 흑의 차례에 오니까 바로 끊어서 단수를 치는 거죠. 흑은 두 수, 백은 한 수밖에 없어서 오히려 백이 더 위험합니다. 이렇게 나가도 따고 이렇게 단수 쳐도 흑이 세 점을 잡아버리죠. 이것은 백이 여기를 와도 더 백이 둘 수가 없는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단수 쳐도 흑이 따내는 거죠. 이것은 후절수로서 흑이 백을 다 잡는 모습이 되었습니다. 이 문제는 바둑에서의 후절수 개념을 쉽게 알아갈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열아홉 줄 바둑은 너무 초보자분들에게 넓잖아요. 이런 네 줄 바둑, 여기서도 장문이나 환격이나 단수나 이런 후절수의 바둑의 원리도 충분히 학습할 수 있습니다. 바둑 입문자 분들에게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네 줄 바둑, 다섯 줄 바둑 등등의 미니바둑 퍼즐 문제를 함께 풀어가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지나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까요. 늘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